자, 그 다음에 이제 팔 장에 보시면 중개보수가 나올 건데, 보수는 내용 하나, 그리고 계산 문제가 하나, 두 개는 꼭 나오니까 정리를 잘 해놓으셔야 됩니다. 뭐 형태도 거의 유사합니다. 중개보수가 이제 어떻게 구성됐을까요? 크게 봤을 때 주택과 그 다음에 주택 외, 거기다가 복수 용도입니다. 섞어져 있는 거입니다. 그런 것도 있을 거고, 그리고 주거용 오피스텔, 이렇게 요율이 바로 한 네 개 정도가 있으니까 그 요율을 정확하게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중개보수는 언제 받을까요? 입니다. 그리고 이제 못 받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사고 쳐가지고 아예 계약이 없어졌을 때에는 받을 수가 아예 없다는 겁니다. 초과 보수 받으면 일 년 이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계산해봐라. 매매가 됐건 임대차가 됐건. 근데 거의 대부분은 이제 임대차, 그리고 꼭 오천만 원 미만이었을 때 칠십을 곱한다는 환산금액. 그리고 계산할 때 요율은 주니까요. 요율은 절대로 정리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우리 실무에도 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중개보수가 서울부터 제주도까지 거의 다 아예 다 똑같습니다. 자, 시도 조례를 정해야 되는데 서울시를 다, 그리고 이제 뭐 공법도 거의 대부분 그런 것 같습니다. 서울시 베껴다가 다 그냥 지방이 다 쓰고 하다 보니까 중개보수가 똑같다는 겁니다. 뭐 강남이 비싸다, 어림없는 소리다, 그입니다. 뭐 제주도나 강남이나 똑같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어차피 서울시의 조례를 적용하니까 여기는 같을 수밖에 아예 없다라고 기억을 해놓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중개보수는 중개보수 요율, 자, 이제 요율부터 이제 정리를 좀 해놓으시면은 나중에 여기도 자, 정리가 좀 될 거고요. 그리고 시험 문제도 요율은 주긴 하는데 요율이 어떻게 돼 있나라고 전체적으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중개보수도 이제 시험 문제가 반드시 나오니까요. 바로 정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보수 어떻게 나온다고 했습니까? 내용 문제 하나입니다. 내용 하나 나올 거고, 계산. 계산 문제도 하나 정도는 나오고, 그냥 뭐 계산 문제 안 나오면은 내용은 두 개 정도 나오고 라고 해서 자, 아무리 못해도 두 개 정도는 나온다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먼저 첫 번째 이제 우리 중개보수 한번 이제 여기 이제 보수, 자, 보수를 어떻게 받는지 요 보수 기준 같은 것은 우리 시험 문제에 많이 나왔습니다. 중개사무소하고 어디가 다르다? 물건 소재지가 다르다 라고 했을 때입니다. 자, 먼저 물건 소재지를 보실까요? 자, 물건 소재지, 막 이건 분사무소 갖고도 시험 문제에 내본 적이 있었습니다. 저기 이제 우리 물건 소재지는 서울로 볼까요? 서울에 바로 이제 저기 은평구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서울의 은평구 스물다섯 개 구나 있는데 은평구. 그다음에 이제 자, 그리고 이제 사무소는 좀 달라요, 입니다. 저기 사무소는 어디 있냐면 인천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개사무소, 이렇게 중개사무소의 소재지가 분명히 좀 다르다는 겁니다. 인천, 인천 광역시, 그리고 이제 계양구입니다. 뭐 삼 기 신도시가 어쩌고 하는 바로 계양구라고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도 이제 신도시급에 해당되고 계입니다.
거의 뭐 이기나 다름없고 그입니다. 자, 계양구. 자, 이렇게 그러면 이제 중개사무소 기준에서 항상 중개보수는 시도입니다. 인천시의 조례를 받을까요? 서울시의 조례를 받을까요? 입니다. 아니면 또 이제 물건 소재지는 저기 경기도 입니다. 자, 경기도 수원시에 좀 있다는 겁니다. 수원시. 그러면 경기도의 조례로 받을까요? 인천시의 조례로 받을까요? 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전국 물건 소개하다 보니까 물건 소재지일까요? 아니면 중개사무소 소재지일까요? 근데 꼭 물건 따라갈 것 같습니다. 부동산 거래신고는 물건 따라갔습니다. 근데 여기는 물건 따라가면 난리가 날 겁니다. 왜냐하면 서울시 조례, 막 경기도 조례, 전국 조례를 다 알아야 되는, 물론 서울특별시 뭐 조례 적용을 다 하니까 똑같긴 하겠지만 시도마다 다르면 큰 문제가 될 거라는 겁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시도마다 다르면요, 아주 벽이 볼만할 겁니다. 뭐 하라고 했습니까? 게시. 액자를 몇 개를요, 액자를 아주 그냥 수십 개 사다가 여기다가 다 붙여놓으면 서울부터 저 밑에 제주도까지 붙여놓으면 뭐 이거 뭐 무당집도 아니라고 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여기는 아주 복잡해진다는 겁니다. 법은 항상 무엇이랍니까? 복잡하고 그리고 불안한 거. 그죠? 확정을 좀 시켜야 되는데 불안불안하게. 그럼 불안해서 어떻게 살거냐고. 그러니까 맨날 무슨 거리 안전 해갖고 그건 그렇게 합시다 라고 덮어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 되겠다 그럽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이렇게 다르면 어디라고요? 사무소. 사무소는 얼마나 편합니까? 대전이라도 인천 이렇게입니다. 저기 제주도라도 인천시의 조례. 그리고 거기 시는 중개사무소니까 잘 알지 않겠습니까? 다른 시도는 몰라. 여기는 잘 알아. 그럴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디라고요? 우리 시험 문제에서 제일 많이 나왔습니다. 중개사무소의 바로 시도조례. 자, 중개사무소가 기준이지 중개사무소의 그리고 시도의 조례로, 요 시도의 조례로 적용을 하라는 겁니다. 시도의 조례다라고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럼 어디는 아니라고요? 물건 소재 너무 골치 아파입니다. 다 쓰러져. 예, 물건 소재지입니다. 그럼 이제 물건 소재지는 아니다 입니다. 소재지의 조례 말고 어디라고요? 중개사무소. 그러니까 우리 시험 문제가 주된 사무소, 주된 사무소는 저기 부산에 있는데, 그리고 분사무소는 또 어디 있는데 인천 계양구에 있는데 물건은 저기 제주도에 있다. 그럼 어디 조례게 이렇게 내본 적도 분명히 있었다는 겁니다. 자, 지문은 충분히 만들 수도 있겠죠. 그입니다. 두 번째가 이제 요율. 자, 이 요율 정도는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주택. 자, 주택과 주택 외인데. 자, 먼저 자, 주택은 중요한 게 이제 두 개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 또 매매하고 그다음에 뭐라고 소유권이 넘어가는 매매. 그리고 교환. 돈 좀 있나 봐. 소유권이 넘어가니까. 근데 두 번째는 여기 이제 다 들어갔는데 임대차 등기입니다. 임대차 등에는 그러니까 요 등에는 이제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모두 들어가요. 저당권 설정까지 다 들어갑니다. 그럼 이제 여기는 이제 영 점 구 퍼센트 이렇게 영 점 구 퍼센트 뭐에서 내에서, 그리고 시도에 뭐라고요? 조례로, 이렇게 조례로 정하게 돼 있다는 겁니다. 이제 이건 전혀 암기할 필요 없다고 했습니다. 나 먼저 거래 금액 자체가 오천만 원 미만이면은 얼마라고요? 요율이, 요율이 아예 정해져 있습니다. 영 점 육이고, 그리고 삼십만 원 나올 것 같은데 한도액이 있다는 겁니다. 한도액. 좀 더 계산해 볼 겁니다. 한도액은 이십오만 원이다. 이런 식으로 아예 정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천 이상이다. 그입니다. 오천이면 여기입니다. 그리고 이억 미만이다. 그리고 요율이 이제 한 단계씩 내려갑니다. 그입니다. 영 점 오 퍼센트, 이오십에서 백만 원 나올 것 같은데 얼마다? 팔십만 원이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그런 원리 알 필요 없는데 왜 이십오만 원인가? 오, 오, 이십오. 그러니까 이십오만 원. 그러면 여기도 이제 거의 사천만 원 넘어가고 막 그러면 이제 거의 예, 금액 자체가 이제 이십오만 원 막 넘어간다는 겁니다. 오천이 이십오만 원인데 여기다가 높게 받으면 되겠냐고 합니다. 뭐 사천구백이면 더 나오게 이러니까 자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이억 이상, 요건 이제 미만이고요. 입니다. 이억 이면, 이억 이상이면 또 육억까지 입니다. 육억 그리고 여기 미만이다. 입니다. 여기 한 단계가 더 내려가네. 영 점 사 퍼센트. 그러니까 여기도 팔십인 것은 이사팔, 여기가 팔십만 원 나오니까 낮춥시다. 그래서 여기도 이제 한 일억 육천 넘어가고 그러면은 막 중개보수가 더 올라갈 건데 팔십만 원 받아라. 여기는 한도액은 따로 없다 입니다. 그리고 이제 옛날에는 육억 이상이면 영 점 구 그랬었습니다. 근데 요즘 집값이 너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아니요, 구억. 이렇게 구억 미만입니다. 저기 우리 취득세에서 삼 퍼센트 구억 추가하면은 아예 그냥 거기는 삼 퍼센트 가깝게 낼 겁니다. 거기가 유사합니다. 여기는 얼마라고요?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영 점 오 퍼센트가 중개보수입니다. 이 정도 너무 그냥 간단하니까 만약에 사천만 원이면요. 영 점 육이니까 육사 이십사. 좀 이따 이제 계산해 볼 건데 그러면 이십사만 원. 근데 매도인도 이십사만 원, 그리고 매수인도 이십사만 원. 그렇게 되는 거지 이십사만 원을 나눠서 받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정말 우리 중개거래 쪽에서 이십사만 원 그러니까 매도인도 십이만 원 내놓고 매수인도 십이만 원 내놓고 둘 다 옥상으로 끌려가야 되고 입니다. 이거 말이 안 됩니다. 자, 둘 다 똑같이 이거입니다. 월세 내고 나면 사십팔만 원도 아예 남는 게 없구만 겁니다. 몇 건 더 써야 되는데 그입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여기도 한 일억이면, 일억이면 영 점 오를 곱한다. 실무가도 똑같습니다. 오십만 원입니다. 쌍방한테 똑같이 받으니까 백만 원입니다. 또 월세 내도 또 부족하고 입니다.
그다음 이제 한 삼억 정도로 볼까요? 삼억. 삼억에다가 영 점 사를 곱하면 삼, 사십이 백이십 개입니다. 이제 조금 남을 것 같아. 백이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쌍방한테 똑같이 받으니까 이백사십만 원 라고 기억하셔야 됩니다. 한 두세 건 이제 쓰면은 조금 좀 돈이 남고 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한 팔억 정도가 됩니다. 팔억. 에다가 그러면 팔십만 원 나왔겠다. 세 개 떼버리니까 팔, 오, 사십, 사백. 그리고 이제 사백만 원입니다. 쌍방한테 똑같이 받으니까 팔백만 원 나왔겠죠. 그입니다. 그러면 거의 그냥 반년 더 벌 거, 여기는 벌 거 네 개입니다. 그리고 이제 구억 이상, 이렇게 이제 구억 이상이면은 여기는 얼마라고요? 영 점 구, 영 점 구 퍼센트 내에서 협의를, 내에서 이제 협의를 통해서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거 정말 그냥 안 쓰려고 썼는데 요거는 암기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시험 문제 나와요. 시험 문제 나오니까 제발 좀 이런 것도 집어넣으시면 안 됩니다. 이제 공법이 그냥 막 튀어나갑니다. 너무 많이 집어넣어 놓으면 쓸데없는 거 아예 집어넣지 마셔야 됩니다. 나중에 시험 문제 다 줄 겁니다. 임대차 등. 근데 임대차에서는 한 단계가 더 낫습니다. 세 살잖아. 영 점 팔 퍼센트 내에서, 그리고 시도의 조례인데, 네, 시도의 조례도 금액이 약간 달라요. 여기 오천만 원 미만은 임대차는 영 점 오 퍼센트, 한도액은 이십만 원. 네, 요거만 맨날 줍니다. 나중에 이제 시험 문제 나올 때도 오천만 원 미만에 맞춰서 꼭 시험 문제 풀어보라고 하는 문제가 나올 겁니다. 그리고 임대차는 여기가 일억이고요, 삼억이고, 그다음에 여기는 육억이고, 그리고 여기는 육억 이상이고, 요리 한 단계씩 낮고 입니다. 이십만 원, 삼십만 원 한도액입니다. 나머지는 한도에 없고, 이런 식으로 정하니까 항상 이렇게 요율을 잘 보셔야 됩니다. 자, 퍼센트. 우리 이제 나중에 또 계산할 때도 영 점 육까지 누르고 퍼센트를 꼭 눌러야 됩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두 개가 떨어지지. 그러니까 영 점까지 떨어지니까 세 개가 떨어지지. 입니다. 이억이면 이십만 원 남았겠지. 육억이면 육십, 구억이면 구십만 원 남았겠지. 세 개 떨어지니까 곱하면 어렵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 정도는 그 이제, 자, 두 번째는 이제 주택 외입니다. 자, 두 번째는 주택 외. 자, 주택 외는, 자, 외는 금액하고 전혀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뭐라고요? 영 점 그리고 구 퍼센트 내에서 뭘로요? 협의로. 협의를 통해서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정말 일억이 됐건 그리고 삼억이 됐건 구간별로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저기 뭐 우리 재산세도 막 이렇게 구간별로 있을 건데 아니라고 여기입니다. 여기도 오억이 됐건 그냥 다 여기는 영 점 구 퍼센트. 그러면 십만 원 나왔겠다. 구만 곱하면 되겠네. 구십만 원입니다. 삼십만 원 나왔겠네. 구만 곱하면 되겠네. 이백칠십만 원. 그리고 쌍방할 때 똑같이 받으니까 오백사십 나왔겠네. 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영 점 구면은 오십만 원 나왔겠네. 구, 오, 구, 사십오, 사백오십. 구백만 원 나왔겠네. 기억을 주셔야 됩니다.
예, 그렇게 이제 정리를 해 놓으시면 여기도 어렵지 않습니다. 그다음에 자, 세 번째가 이제 복수용도. 자, 복수용도. 자, 복수용도. 네, 우리 복수용도는 이제 주택 부분 이분의 미만이냐 아니면 이상이냐 여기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복수용도. 아, 먼저 첫 번째 주택. 자, 주택 부분이 얼마? 이분의 일 이상입니다. 이분의 이상이면은 그러면 다주택으로 한 백 평인데 상가 오십 평, 주택 오십 평. 물론 주택 육십 평, 상가 사십 평. 그러면 한쪽으로 몰고 있습니다. 양도소득세처럼. 이거는 다 주택의 요율이라는 겁니다. 주택. 그럼 아까 보셨네요. 영 점 구나 영 점 팔의 범위 내에서 뭘로? 조례로 받아라. 조례로 가면 꼼짝 못하게 아예 요율을 구간별로 나눠놨다는 겁니다. 거기다 한도액도 있어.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네, 두 번째가 이제 주택 부분이 이렇게 주택이 오래 더 적어서 얼마라고요? 이분의 일 미만. 요거 초과 아니고 이하 아니라는 겁니다. 미만이면은 그러면 상가 쪽이 많이 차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상가 사무실이 육십 평, 주택은 사십 평. 자, 그러면 다 상가로 갑시다. 주택 외로 갑시다. 그입니다. 한쪽으로 몰고 있다고 했습니다. 또 복잡해져. 이러니까 뭐라고요? 주택 외로 쳐서 여기는 영 점 구 퍼센트 내에서 뭐가 될까요? 협의로. 협의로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영 점 구 내에서 여기는 협의로. 자, 내에서 협의를 통해서 받을 수가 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주거용 오피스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거용. 자, 주거용 오피스텔인데 여기는 면적도 맞아야 되고요. 용도도 맞아야 됩니다. 주거용 오피스텔. 근데 여기 이제 자, 두 가지를 여기 나눌 건데, 자, 먼저 꼭 조심하시게 팔십오 제곱미터 뭐라고요? 이하로 입니다. 육십이 아닙니다. 이하고. 그리고 상하수도 시설이 설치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상하수도, 그다음에 시설. 이제 설치가 됐으니까 부엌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욕실도 있고 입니다. 이렇게 시설이 다 돼 있다는 겁니다. 부엌이 없네, 욕실이 없네, 화장실이 없네 그러면 영 점 구로 갑니다. 영 점 구 기억하셔야 됩니다. 상하수도 시설이 설치됐을 때, 자, 조심하실 게 여기도 둘로 나누라는 겁니다. 매매와 그리고 교환은 항상 우리가 주택에서도 그랬는데요. 매매 교환. 그리고 자, 두 번째가 임대차 등입니다. 요율을 바꿔서 시험 문제 내본 적도 있었습니다. 임대차 등이면 하나는 영 점 오, 하나는 영 점 사 라고 해서 여기가 이제 얼마라고요? 여기가 이제 영 점 오 퍼센트. 자, 단일 요율입니다. 단일 요율이라고 기억을 꼭 해놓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 임대차 등에는 여기는 영 점 사 퍼센트 라고 해서 아예 요율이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여기는 영 점 구 아니요. 영 점 육이 아니요. 영 점 사도 아니요. 매매교환에다가 영 점 사 아니라는 겁니다. 임대차에다가 영 점 오 초과 보수금입니다. 영 점 사, 영 점 사입니다. 아까 영 점 팔이었으니까 딱 반 정도. 근데 영 점 구에 반 정도 하려니까 애매해. 그러니까 영 점 오 퍼센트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다음 이제 세 번째, 자, 동일 세 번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어, 세 번째, 요거 자꾸 내고 있습니다. 동일이 몇 번이라고요? 동일 세 번. 자, 응용에서도 시험 문제를 많이 내고 있다는 겁니다. 아주 독특한 경우 기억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우리 주택임대차에서도 나올 거예요. 점유 개정하면서 볼 거예요. 입니다. 자, 먼저 여기가 이제 동일. 자, 동일이 세 번 나올 건데, 자, 먼저 첫 번째는 동일한 중개 대상물, 물건이 같아야 된다는 겁니다. 어, 왜 그런지는 설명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동일한 중개 대상물, 그리고 당사자가 같아야 됩니다. 동일한 당사자. 자, 거래 당사자가 매매 계약도 갑을, 임대차 계약도 그 갑을, 그입니다. 그리고 이제 동일한 뭐라고요? 기회에. 자, 왜 그런지 이제 알려드릴 거라는 겁니다. 동일한 기회였을 때 얘는 뭐라고 동일 세 번 겹쳤으면은 요거는 뭐만? 매매만. 안 그러면 정말 매매하겠다는 겁니다. 자, 매매만을 적용입니다. 매매만을 이렇게 적용을 해야지 나중에 초과 보수로 크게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한번 와보실까요? 저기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이제 자, 서울에 자, 서울에 이제 저기 강동구입니다. 우리 강동구가 엄청나게 떴었죠. 나중에 우리 실무가 되고 우리 공부하면서도 자, 지역별로 잘 보면서 자, 그 지역이 어떤 특징을 갖고 있나 우리는 전국 중계를 다 할 거라는 겁니다. 자꾸 검색해보고 조회해보고 부동산 방송도 들어보고 공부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자, 강동구가 있을 건데요. 강동구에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갑이 그리고 을하고 매매계약을 체결했다는 겁니다. 자, 매매계약을 체결하면서 그 집에서 전세. 그러니까 오죽하면 이 매도인이 그 집을 못 떠나고 안 떠나고 다 떠나던 데입니다. 오죽하면 거기서 또 살겠냐? 그입니다. 하여튼 뭐 망했는지 뭐 안 망해도 그렇습니다. 자, 전세 계약을 또 체결했다. 근데 조심하시게 매매 계약은 갑을 그러더니 전세 계약은 을병 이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런 경우는 동일 세 번이 이건 아니역입니다. 이거 뭐 동일 세 번이 아니라 동일한 당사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동일한 당사자. 그러니까 요 사람이입니다. 가시 환매처럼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이런 전세는 이거는 각각이지 여기다가 매매만 그런 건 아니라는 겁니다. 자, 시험 문제 이렇게도 내봤고 이렇게도 내봤고 어느 게 나올지 모르겠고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매매계약 보시니까 매매계약을 만약에 한 여기 이제 한 삼억 정도로 이제 계약을 했다는 겁니다. 근데 전세는 얼마로? 이억으로 됩니다. 그럼 이제 자, 우리 보통 이제 삼억이면요, 이제 요율도 줄 겁니다. 삼억이면 영 점 사를 곱하겠네요, 입니다. 그럼 얼마입니까? 삼, 사, 십이니까 백이십만 원. 백이십만 원 나왔을 겁니다. 그리고 전세는 얼마일까요? 얘는 영 점 삼 퍼센트입니다. 영 점 삼 퍼센트. 그럼 이, 삼, 육이니까 육십만 원 그입니다. 자, 그럼 이제 매매계약서도 쓰고, 자, 우리가 약간 억울할 수가 있습니다. 매매계약서도 당연히 써주고, 그다음 부동산 거래신고도 했겠네요. 이제 자, 유월 되면 이천이십일 년 되면 이제 임대차도 신고를 해야 되겠네. 바로 여기도 이제 전세계약서 써줬네요. 그러면 자, 중개보수 당연히 백이십 받고, 그다음 육십 받고, 아주 예전에 그런 적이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그래 안 그래? 이러면 초과보수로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교도소 가고 싶습니까? 이렇게 나올 겁니다. 결론적으로 두 개를 받을 수가 없고요. 그리고 큰 놈 받으면, 그러니까 여기 이제 매매라고 했으니까 큰 거 받으면 뭐 풀었어요? 수원 풀었잖아요, 여기입니다. 그리고 정말 오죽하면 이 집을 못 떠나고 다시 자기 집에서 눌러 앉아갖고 다시 전세를 살거냐고. 정말 이제 심하면 여기 이제 월세 살고 있습니다. 보증금 오천만 원에 월세 오십만 원 이렇게 살고 있으면 아주 비참하긴 할 건데, 이러니까 다 전세 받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 받았으면 됐잖아. 좀 살려줘라. 이런 것 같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뭐만요? 매매만. 우리 시험 문제에서 백팔십 고르신 분 교도소입니다. 괜히 또 뭐 적은 거 받아갖고 육십만 원, 이분은 또 자선사업합니다. 중개사무소 운영도 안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아예 여기는 얼마라고요? 매매만 얼마다? 백이십만 원. 백이십만 원을 네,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초과해서 받아서는 절대 안 될 거고 기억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제 이렇게 체결하게 되면 아예 육십 못 받는 거니까요. 괜히 또 백팔십, 백팔십, 삼백육십 그러면 큰일 난다는 겁니다. 얼마만? 백이십씩만 받아야 되니까 백이십, 백이십, 이백사십 받으면 끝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시험 문제가 갑에게만 또 이럴 수가 있을 거니까 곱하기 이까지 하시면 안 되고요. 그냥 백이십만 원, 그게 정답. 근데 조심하실 게 이제 매매계약은 갑을, 근데 임대차 계약은 을병, 이러면 동일한 당사자가 아니니까요. 여기는 육십만 원 그대로 받아오게 됩니다. 받아. 그럼 총 다 해서 삼백육십 나올 겁니다. 여기서 여기서 이제 받아서 이백사십 나올 거고, 여기 육십 받고 여기도 육십 받고 그런 뜻입니다. 그렇게 해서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예, 이것도 이제 꼭 정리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다음 이제 자, 분양권. 분양권 전매도 이제 가끔씩 나올 때가 있습니다. 분양권 전매. 자, 분양권을 뭐 했을 때? 자, 중간중간에 팔았다. 자, 전매. 근데 자, 조심하실 게 총분양대금이 나올 겁니다. 총분양대금. 그러니까 요 문장을 잘 봐야 됩니다. 총분양대금. 총분양 금액. 얼마냐면 삼억. 삼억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계약금. 자, 중간에 전매니까 되팔았다는 겁니다. 잔금까지는 안 치르고 계약금만 받고 이제 바로 파는 경우도 있고, 그럼 계약금은 삼천. 그 다음에 중도금이 있었다는 겁니다. 중도금. 중도금이 얼마다? 오천. 그 다음에 프리미엄 있을 겁니다. 프리미엄 입니다. 자, 프리미엄 있을 건데, 자, 프리미엄은 얼마다? 자, 이천이다. 라고 했을 때 얘는 요거 중개보수는 어떻게 할까요? 그입니다.
근데 어떤 분은 여기다 이제 영 점 사 퍼센트 곱해서 삼십만 원 나왔겠네. 사만 곱하면 되겠네. 동그라미 세 개가 떨어지니까 입니다. 백이십. 근데 이 백이십만 원 고신 분은 저기 시험 끝나면 경찰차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경찰서 가자고 닭장에다 가둡니다. 큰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여기는 안 되고요. 그러면 또 어떻게 받을까요? 정말 아주 심하게 이제 교도소 가실 분은 막 요거 다 더하신 분, 이분은 큰일 납니다. 삼억 이천도 안 돼요, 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분양권 처음에는 당시에, 거래 당시입니다. 거래 당시의 금액입니다. 거래 당시의 금액, 되팔았으니까. 그러면 요거 받았죠? 요거 받았죠? 자, 팔천이 아니라는 겁니다. 요거 받았죠? 그럼 얼마입니까? 일억. 자, 일억이면 요율이 달라져요. 영 점 오 퍼센트. 그럼 얼마입니까? 십만 원 나왔겠다. 오만 곱하면 되겠다. 오십만 원. 근데 쌍방에게 받을 거니까요. 아무 소리 안 하면 중개보수는 얼마다 그러면 백만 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 놓으시면 될 거라는 겁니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문장으로 봤을 때하고 이제 저렇게 이제 계산해 봤을 때 문제 내용들은 조금 좀 확인하기 좀 달라질 거니까요. 잘 정리를 해 놓으시면 여기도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중개보수 계산 문제 같은 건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정리를 해보면서 이제 꼼꼼하게 한번 점검을 더 해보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